안녕하십니까. 북한 개방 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은 중국처럼 개방하면 온 백성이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개방이 없는 흡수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재앙이 됩니다. 전문가 되려면 먼저 용어를 잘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지 않는 용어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다른 나라 오래된 말이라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어를 잘 이해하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오늘은 네 번째로 신약 성경에서 의롭다와 의인이라는 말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의롭다는 말은 헬라어 동사 디카이오는 디카이오스에서 유래했으며 이 말의 뜻은 의로움, 율법, 빛을 내는 것, 믿음과 동일합니다. 법으로 폭력을 바로잡다, 옳은 것으로 세우다, 정당화하다, 권리로서 요구하다, 옳다고 간주하다, 판단하다, 승인하다, 누군가에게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대신 갚거나 주다. 이 모두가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의롭다는 것을 사전적인 의미로 정리하다 보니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므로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의롭다는 것은 바르게 서로 관계를 잘 지키는 것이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관계, 친구관계, 상관과 부하의 관계, 왕과 신하의 관계 등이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이 관계를 잘 지키는 법으로 유교의 삼강오륜이 있습니다. 삼강은 일. 신하는 임금을 섬기는 것이 근본이다. 이. 자식은 부모를 섬기는 것이 근본이다. 삼. 아내는 남편을 섬기는 것이 근본이다. 오륜은 일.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친함이 있어야 한다. 이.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의로움이 있어야 한다. 삼. 부부 사이에는 구별 분별이 있어야 한다. 사. 어른과 아이 사이에는 차례와 질서가 있어야 한다. 오. 친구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이 모든 관계에서 의를 지키는 것을 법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관계에서 형성된 의의 속담으로는 남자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의를 지켜야 한다. 의를 저버리면 인간이 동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부부 의가 좋으면 처갓집 말뚝에도 절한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지켜지는 속담을 살펴보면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올바른 마음가짐 또는 태도로 두루 일컫는 한자어가 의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좋은 관계를 위하여 노력하는 사람을 의리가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의롭다는 말이 존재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여야 할 의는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이는 모든 관계의 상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가장 중요한 관계로 의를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입니다. 약속으로 맺어진 관계를 언약이라고 합니다.
언약 관계를 잘 지키기는 것이 의입니다. 잘 지키면 의인이 되고 잘 못 지키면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는 쌍방이 서로 잘 지켜야 합니다. 이 관계를 가장 잘 유지한 모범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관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아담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언약 관계를 깨드리고 불의한 자가 됩니다. 구약 성경은 그 이후에도 여러 번 하나님은 언약을 다시 세우고 심판하시는 것을 반복합니다. 홍수로 심판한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후손은 바벨탑을 쌓고 또 언약 관계를 깨드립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언약을 세우십니다. 이것을 횃불 언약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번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을 체험하고 마지막에는 백 세 넘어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칠 수 있는 믿음까지 성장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하심과 언약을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의롭게 여깁니다. 여기도 믿음과 의로움과 동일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손들의 이배굽과 출애굽을 예언합니다. 모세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고 시내산에 다시 언약을 맺으시고 율법과 성막을 주십니다. 이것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후에는 이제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을 의롭다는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의와 율법은 같은 말이 됩니다. 율법을 잘 지킴으로 의롭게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리새인의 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성막을 통하여 회복시키십니다. 불의 한 자를 제사를 통하여 의로운 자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을 지키게 하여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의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다윗을 통하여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의하지만 하나님은 의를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예수 그리스도 의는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여 불의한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지 못했던 모든 죄를 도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장막을 거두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로 의인이 되었으므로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육신 안에 거하면 우리의 힘으로 의롭게 살 수 없습니다. 성령을 통하여 예수 안에서 살아야 의롭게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은 인간의 어떤 행위로도 의로울 수 없고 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해서 자신의 행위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습니다. 루터는 실로 자신의 힘으로 의를 이루려고 노력했습니다. 성 베드로 성당을 무릎으로 기어오르며 참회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사제를 찾아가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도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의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의는 내 능력으로 이루는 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루려는 시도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의를 붙잡게 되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의로 의인이 됩니다. 그러나 육신 자기 주장의 의로 의인이 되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고 오직 성령님 나를 인도하는 은혜로 의인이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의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내와 남편과 관계, 자녀와 부모의 관계, 종과 상전과 관계, 백성과 왕의 관계에서 어떻게 의롭게 행동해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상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의는 아래 있는 사람은 권위 복종하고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의 권위를 버리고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관계를 보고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버리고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의를 이루는 성도가 됩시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공감하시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시고 전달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출연되는 방송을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하부에 북한 개방 방송 마크를 클릭하시면 지나간 방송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